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은 2019년 11월 27일 오후 4시 1분입니다. 앞에 동영상 하나 찍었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나도 짜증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핵심만 간단하게 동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부 다 팔았고요. 셀루메드, 이건 거래 정지된 종목입니다. 뭐 지금 상장 폐지되느니 마느니 뭐 이런 종목입니다. 뭐 큰 부담 없습니다. 93,000원 들어가가지고. 요건 뭐 요거하고 그 다음에 SK, 요거 빼고 나머지 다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약 오늘 280만원 정도 손실 나서 이번 달에 568만원 정도 손실이 났습니다. 지금 뭐 저번 달에 한 230만원 수익 났으니까 대략 뭐 320만원, 30만원 정도에 두 달에 걸쳐 손실이 났네요. 뭐 이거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예. 손실은 뭐 도박을 하다 보면 언제든지 날 수 있는 거고, 4천만 원에 한 10%, 12% 정도 손실은 뭐 언제든지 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단지 이 손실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얻었느냐 하는 게 이제 중요한데 별로 얻은 것도 없네요. 단지 얻은 게 있다면 물타기를 할 때는 1124로 해라. 예, 마틴게일 기법. 예, 그거 하나 예, 얻었고요. 예, 오늘 SK 우선주에 어제 이제 500만원 들어갔다가 오늘 아침에 뭐 20% 수익 줬다가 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있던 종목 모두 다 그냥 바로바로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다 매도해버리고, 3,767만원, SK 우선주에 20만 평균 매입 단가 20만 9,297원, 몰빵했습니다. 전 재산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왜 재산이 이거밖에 없느냐? 그동안 다 잃었죠. 뭘. 한 1억 가까이 잃었을 겁니다. 한 23년 동안. 워낙 돈이 없는 집안이라. 전 또 남에게 돈 빌리는 거 싫어해가지고 한번 카드 3개 돌리다가 오지게 당해가지고 난 그때 이후로 남의 돈 절대 안 씁니다. 차라리 내가 절약하고 가난하게 살고 말지 남의 돈은 죽어도 안 씁니다. 그거 갚다가 짜증나가지고. 남의 돈 신용카드도 안 씁니다. 오직 직불카드. 그래서 SK 우선주에 몰빵을 했습니다. SK 우선주에 몰빵한 이유 첫 번째, SK다. 뭐냐? 대기업이다. 예, 대기업입니다.
지금 여기 이제 만약 SK 우선주에 물려가지고 뭐 다시 뭐 가격 제자리로 온다든가 뭐 장기간 물려있다 판단되면, 전 직장 구해서, 일자리 구해서, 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뭐 한 8개월, 7개월 잘 놀았죠 뭐. 그렇게 일해서, 현금 생기면 또 SK 우선주 뭐 올라갈 때까지 계속 물타기 하겠습니다. 일정 부분 돈 빼서 그렇게 할 계획이고요. 물렸을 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수 이유, 뭐 바이오, 바이오입니다. 계열사 뭐 SK 바이오팜이 뭐 미국 FDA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더라고요. 뭐 그게 통과됐다고. SK 바이오팜은 아직 상장이 안 돼 있고, 거기 SK 우선주, SK가 100% 자회사로 갖고 있죠. 그 다음에 뭐 오늘 또 뭐 SK 케미칼 상한가 간 거 보니까 또 뭐 FDA 어쩌고저쩌고 나오더라고요. 자세한 건 못 봤어요. 그냥 그런 게 있다. 뭐 신약이라고 하면 다 압니까, 그런 걸. 그래서 지금 SK그룹 전체 주식이 움직임이 좋습니다. 움직임이 좋아요. 그다음 세 번째는 상한가. 어제 상한가가 나왔죠. SK 우선주. 상한가 나와서 그냥 들어갑니다. 상한가 나오고 다음날 지금 음봉이 나왔거든요. 그냥 조정이라고 판단돼서 오전에 많이 떨어지길래 21만원 부근에서 계속 매수했습니다. 이게 뭐 몰빵 이유입니다. 뭐 차트에서도 뭐 SK 우선주 전고점 돌파했고요. 상장 가격 24만 9,500원인가? 오늘 최고점. 여기가 지금 상장된 지 얘들이 4년인가? 4년 됐죠? 횟수로 4년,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5년 차네요, 횟수로. 전고점 돌파하고 조정 시점이라고 판단해서 들어갔습니다. 뭐 지금 아까 뭐 4, 500만 원까지 벌었었는데 그냥 내버려뒀습니다. 뭐 500만 원 벌라고 지금 전재산 걸지는 않습니다. 지금. 최소 2천만 원 이상은 땡겨야 될 것 같습니다. 2천만 원 이상 땡기지 않으면 매도할 이유가 별로 없죠.
큰 돈 벌으려고 몰빵했는데 그 자기 전재산 넣었는데 차트가 완전히 죽어도 그냥 이거 그냥 내버려 둘 겁니다. 예. 내버려 둘 겁니다. 뭐 망하지 않을 거니까 뭐 보니까 뭐 한 4,000원 정도 배당 주더라고요. 예, 한 70만원씩 나오겠네. 한 60만원 세금 떼고 한 60만원, 50만원 정도 나오겠네, 1년에. 뭐 세금 뭐 또 SK 쪽에서 또 배당금 또 늘린다 그러니까, 예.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 되죠, 뭐. 지금 차트도 괜찮네요. 지금 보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5년이나 머물러 있었어요. 5년이나. 5년이나 머물러 있다가 첫 상한가예요. 한번 도전해 볼만 하죠. 예. 한번 베팅해 볼만 합니다. 그래서 베팅을 한 겁니다. 전재산을. 예. 뭐 SK가 망할 기업은 아니잖아요. 예, 단기간에. 예, 망할 기업. 그러니까 이 주식하고 이 도박, 일반 다른 도박하고 틀린 건 뭐냐면, 다른 도박은 몰빵을 가면 끝이잖아요. 이러면. 근데 주식은 몰빵을 가면 버티면 버티는 거예요. 그냥 버티면, 예, 그냥 손실 그대로 그냥 버티는 거예요. 10년이고 20년이고. 예, 버틸 수가 있어요. 주식 같은 경우. 근데 10년 안에는 어떤 주식이든 다 뜨니까요. 지금 차트 보니까 괜찮은데요? SK 우선주. 나는 차트는 생각 안 했는데 지금 보니까 11만 9천원, 요거 12만원대가 저점으로 두 배밖에 안 올랐어요. 괜찮은데요? 좀 더 자신감이 생겼는데요. 네, 차트 마음에 듭니다. 예. 거래량 터졌고 상한가 같고 한번 되게 한번 세력 형님들 부탁드립니다. 한번 10배만 좀 올려주십시오. 10배만. 저 좀 살아. <laughs> 예, 이제 기도하는 매매가 되겠습니다. <laughs> 이제 세력 형님들이 신이지 않습니까? 신. 주식의 신. 예, 그분들에게 10배만 올려달라고 한번 빌어봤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허스키 김이었습니다. 예, 이제 매매일지가 안 올라오면 계속 보유하는 걸로 아시면 됩니다. 예, 뭐 매매일지에 뭐 보유 수량의 변화가 있다든가, 예, 그럴 때만 매매일지를 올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